함수를 직접 사용하지 않고 우리가 조건을 두 가지를 설정을 해서 그 조건에 해당되는 값이 입력되는 경우 그 값에 해당되는 텍스트가 입력이 되도록 해볼 것입니다. 예시로 여기를 보시면 주문 인원에서 우리가 1이라고 입력을 했을 때 1인분 주문 가능 메뉴라는 텍스트가 바로 입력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바로 한번 해볼게요. 우선 비고 아래 부분에 커서를 두고 는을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주문 인원 C2셀을 클릭을 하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0이라는 값이 나오는데요. 아래 셀에도 이렇게 모두 자동 채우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셀 서식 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컨트롤 1키를 누르면 바로 셀 서식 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표시 형식 부분에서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이제 이 부분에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요. 1이라고 입력을 했을 때 1인분 주문 가능 메뉴가 입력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2를 입력했을 때 이 텍스트가 입력이 되도록 할 거고 2명이라고 입력했을 때 이 텍스트가 입력이 자동으로 되도록 할 것입니다. 우선 셀 서식 사용자 지정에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둬야 할 점이 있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로 셀 서식의 경우 세미콜론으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가 양수 자리이고요. 세미콜론으로 구분을 하고 두 번째 자리에 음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세미콜론으로 구분을 하고 세 번째 자리에 0이 들어가고요. 또 세미콜론으로 구분을 하고 네 번째 자리에 이렇게 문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셀 서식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조건을 두 개까지만 사용할 수 있고요. 조건을 입력하는 경우 대괄호 안에 입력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조건이 3개 이상인 경우에는 조건부 서식을 이용해야 됩니다. 우선 여기서 어떻게 입력하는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양수 자리에 입력을 해줄 건데요. 주문 인원이 1을 입력을 할 경우 1인분 주문 가능 메뉴가 입력되도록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선 조건을 입력하기 위해서 대괄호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대괄호 안에 는 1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즉 1이라고 입력을 할 때 1인분 주문 가능 메뉴가 입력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세미콜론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 음수 자리입니다. 음수 자리에는 우리가 2를 입력했을 때 2인분 이상 주문 가능이라는 텍스트가 나오게 할 것이므로 대괄호를 입력을 해주시고 는 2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2인분 이상 주문 가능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세미콜론을 입력해서 또 구분을 해주고요. 세 번째 자리에는 0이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0은 입력이 되지 않도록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비어 있도록 놔둘 것입니다. 따라서 바로 세미콜론을 입력해서 구분을 해주고요. 네 번째로 문자가 입력이 되어야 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서는 예약 주문이라고 입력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예약 주문이라고 입력을 해주고요.
우리가 사용자 지정에서는 조건을 두 개까지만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문자 부분에서는 따로 조건을 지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이제 우리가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문 인원 아래 셀에서 1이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키를 누르면 비고 부분에 바로 텍스트가 나옵니다. 2를 입력하면 우리가 지정했던 텍스트가 그대로 나오고요. 이번에는 2명이라고 입력을 해보면 예약 주문이라는 텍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아래 셀에도 모두 동일하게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용자 지정 서식을 이용해서 따로 함수를 사용하지 않고 텍스트가 바로 나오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한 가지 예시를 알아볼 건데요. 여기서 입금 금액에서 출금 금액을 뺀 잔액을 일단 구해보겠습니다. 는을 입력하고 입금 셀에서 빼기 출금 셀을 입력해 주시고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잔액이 나오게 되고요. 자동 채우기를 해서 잔액을 모두 입력을 해줍니다. 여기서 잔액 셀을 이렇게 범위 선택을 해주시고 컨트롤 1키를 눌러서 셀 서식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우리가 잔액이 0보다 클 때는 잔액 충분이라고 입력이 되도록 할 거고, 잔액이 0 아래인 경우에는 잔액 부족이라고 입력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잔액이 0보다 큰 경우에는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도록 해볼 거고, 잔액이 0보다 작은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조건을 두 가지를 설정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양수 자리이고요. 첫 번째 조건으로 0보다 큰 경우 파란색으로 잔액 충분이라고 입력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그래서 파랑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0 이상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잔액 충분이라고 입력이 되도록 할 거고 세미콜론을 입력해서 구분을 해주고요. 이번에는 음수 자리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빨강이라고 색깔이 나오도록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0 아래인 경우에 잔액 부족이라고 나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0보다 큰 경우에는 잔액 충분이라고 파란색 글자가 나오게 되고 0보다 작은 경우에는 빨간색 글자로 잔액 부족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아래 셀에 자동 채우기를 더 해주고 여기서 또 입력을 더 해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볼 수 있고요. 오늘은 사용자 지정 서식을 이용해서 함수를 따로 사용하지 않고 조건을 지정해서 값을 산출하고 이렇게 입력 값이 나오게 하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